먼저 자리 이동할게요.
페파컷.
Nice.
Nice. 오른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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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에도 있어요. 근데 거기 in circle이야? 아, in circle.
아니야, in circle 아니야.
여기 여기 먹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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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여기 바위. 오케이. 왼쪽에 있어요.
음.
나 heal하는 거 좀 봐줘요.
왼쪽 내가 볼게. 왼쪽 내가 볼게.
오케이.
왼쪽 왼쪽에. 왼쪽에 crack crack. 왼쪽에 crack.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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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잠깐만.
거기는 견제만 해 칸. 에이 로이.
음.
에이 로이란다.
아, 말 심하게 하네.
왼쪽 왼쪽을 막아. 왼쪽을 막아. 왼쪽을 막아. 왼쪽을 막고 아래는 그냥 견제만. 여기 여기 막아요.
여기.
여기 이쪽 막아요.
오십일.
데이브님 여기 여기.
오십일.
Crack crack crack.
안 맞았어. 다운.
Nice.
저 이거 첫판입니다. <laughs>
저도입니다.
나도인데.
아보. 뭐 어떻게든 되겠지. 카운트다운 두 팀인가 저기? 한 팀 용암류로 가는 것 같고 한 팀 카운트다운이다. 그러면 지금 지금 우리 쪽도 아무도 없거든요?
어, 열아가고. 한 팀, 한 팀, 한 팀. 있어, 있어. 오른쪽 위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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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clears throat> 이거 우리랑 비슷한 곳에 내릴 것 같은데.
이거 오래 싸우면은
내 건물에 내렸어 하나.
카운, 카운트다운 무조건.
빠졌다. 도망갔다. 내 건물에 내렸다가.
카운트다운 애들 오면 안 되니까.
Q 한 대 맞췄어요. 어 밑에 있는데 일 층에 내 건물?
일 층에.
컷.
Nice.
안 가도 되죠 지금 바로.
음 일단 Q 찰 때마다 한 번씩 긁어주세요. 계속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잠깐만. 문 여는 소리 들렸는데. 여기 사운드. 여기 단, 여기 대각선. 아, 여기 있다.
잠깐만요.
스캔 긁혔어. 올라온다. 줄집.
님 쪽이야?
줄집, 줄집.
확인.
가고 있어.
저 일단 하복 들고 그냥 감.
저, 일단 점 좀 드림.
좀도 있어요. 바깥에 나왔는데?
아니야 일 층 이거.
Q 한번 올라갔다. 두 명.
나 못 가 이거 지금. 나 긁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저 바깥에 파쿠르에서 올라갈게요.
나 올라가.
나 올라왔어 여기.
깼어. 수류탄 깼어 깼어. 수류탄 깼어. 수류탄 맞고 지금 갑옷 깨졌어. 팔십팔 떴어.
다음.
올라갈게요. 여기 있다.
Shield 깼고.
컷.
나이스.
Nice.
어, 이따이네.
이거 카운트다운에서 애들 바로 올 수도 있겠는데?
체력템, 체력템 있어?
볼트 저 없어요.
여기.
주사기 한 개도 없어요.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근데 스위치 누르는 소리 나만 못 들었나?
나도 못 들었어.
올라가 있네. 네.
나도 못 들었어.
Optics here. Close range.
네, 부르자.
Here. Close range.
블루존 있음.
잠수함 패치로 그거 없앴나? 아니면 우리 싸울 때 켜가지고 우리가 못 들은 걸 수도 있어.
음, 끝에 건물 쪽에서 싸우고 있어가지고.
앞쪽 차고 기차 기차 차고 쪽 사운드.
오케이.
저거 미라지 보이즈 있던 쪽 아닌가 사운드?
여기는 안 열려있고 소세지가 어 일로 가야 되겠네요.
배터리 하나.
갑시다.
Shield battery here.
내려갔네.
어 배터리 밑에다 떨궈주세요.
Shield battery here.
아크.
앞에 복사기.
아 우리 저거 올려야 되는데 까빠. 거기 짚라인 줄집 먹죠? 여기?
음.
타워?
여기 여기 여기. 아니면 부활 비컨 있는 역을 먹던가.
아, 그 줄지.
근데 역보다는 줄집이 나을 것 같지 않아요?
일단은 여기서 자기장 좀 입고 갑시다.
아 자기장? 자기장 있는 것도 나쁘지 않지.
음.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스카이훅 쪽에 어차피 어 뭐야 걸렸어.
Q 한번 끌고 봐요 우리도. 옥상에 있어요. 네, 레몬 궁 쓰고 올 수도 있어요. 피, 피 감고 해야 돼. 피 감으면서.
이거 빼야 되겠다.
음. 여기 뒤쪽으로 와봐요.
이거 너무
칸.
빠지는 중.
쟤네 쓰고 오면 하나씩 침착하게 보내면 되고.
이거 그냥 빨리 들어가죠. 너무 애매해.
줄집 먹을래요?
아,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안 돼서.
줄집 안 털려있어 위에 소세지가. 오히려 저기 위에서 내가 스나로 데미지.
음, 음, 갑옷만 아,
예. 공사장 있고.
있다, 있어, 있어.
날리기를 해라.
공사장 공사장 공사장. 여긴 없어.
없어요. 일단 들어갑시다 빨리. 쟤네도 차지였나? 우리가 차지였나?
우리가 차지해.
밑에 에너지탄 개 많고 여기 이거 있네. 칸.
아 잘못 던졌어 이거.
나 그냥 파밍하면서 올라갈게요.
네, 파밍해요? 내가 여기서 봐줄게 여기서. 쟤네들 안 보이고.
안에 에너지탄 많아요.
그치?
좀 이따 없으면 먹어.
예. 위에 올려잖아요. 시간 남으면은.
그래야겠다. 내가 그럴게.
내가 다 먹었어. 버려줄게.
여기 한 팀 있고. 우리 썼던 집은 안 보이는데?
Energy ammo here.
조졌나?
잠깐만 경탄 나도 가져올게 밑에서.
자기?
네. 주변 info 좀 딸게요. 여섯, 여섯, 벌써 여덟 분인데요? <laughs> 뭐 있는데? 여기 안 보이거든요?
조금 아까 우리
여기 미- mobile beacon.
Beacon. Gotta pull this squad together.
Mobile beacon 지금 써? 야, 줄 타고 온다.
그냥 왜 박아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줄 타고 온다. 페파.
개피, 개피. 밑에 떨어진 거 개피.
This way.
아깝다. 여기로 숨었어.
어디?
Here.
왼쪽 집으로 다 모였어요.
ulti 썼어.
I'm taking shots.
하나 개피.
확인, 확인.
탄다?
천천히, 아니, 던지지 마, 던지지 마요, 던지지 마요.
탄다? 어.
아껴, 아껴.
Shield 한 명 깨졌어.
음.
쟤 아주 활활 타는데?
뒤쪽으로 짚라인 타고 몰래 붙는 것도 조심해야 돼요.
뭐야 뭐야.
여, 아, 아 아니구나. 다른 팀 아니구나.
음. 굳이 저거 할 필요 없어요.
수류탄 근데 쟤네가 던진 거야 방금?
왼쪽, 왼쪽. 패스.
수류탄, 수류탄 낭비 안 해도 돼요.
패스 왼쪽에 있어.
확인. 우리는 그냥 여기 지키면 돼, 그냥. 여기, 옆집. 여기, 여기, 밑에, 밑에.
음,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있어. 빨간색.
이거 토템 쓰고 한번 갈래요?
펑 가보펑? 코스틱.
저,
토템 썼어요, 계단에.
궁 써봐 궁 써봐.
아, 나 떨어졌어. 돌아왔어요, 저.
shield 깨놨는데? 패스.
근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focusing 너무 안 맞았어. Heal 가면 heal. 여기 하나 올라갔고.
테이블.
궁 뺐어. 코스틱 궁까지 뺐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하나 올라갔어요. 무리할 필요 없고.
한 팀만 맞추면 보라색인데.
이거 우리 이따 짚라인 타고 저쪽으로 가면 돼, 역으로.
어. 다른 데서 쏜 거 같은데? 방
아니야, 여기서. 페파 crack? Heal템 굳이 막 너무 안 써도 돼요.
이십팔?
여기 한 팀 더 있다.
Need to recharge my shields.
방금 줄 탄 사람 우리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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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예, 올라왔다, 옥상.
패스, 패스, 패스.
피, 피, 피. 칸, 칸, 칸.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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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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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칸 피가 마요. 칸.
어. 개피. 저 완전 개피. 다운.
컷, 컷, 컷.
Shield 갈아.
Nice.
딴 팀, 딴 팀. 문 열어봐요.
열었어요.
Eyes are open though.
와, 나 방금 제, 제, 제 knockdown 엄청 잘 썼어.
근데 얘네 좀 개인적으로 말하면 좀 못,
근처에 있어요. 옥상으로 올라와봐. 옥상으로 올라와봐.
어.
조금 그랬어.
옥상으로 올라와봐. 옆집에 아직 사운드 나거든요?
아직 있어?
나만 나나?
들었어 들었어.
어. Q 써봐, Q.
나,
이쪽으로.
나 나갔다. 원래 있었는데 나갔다.
한 명. 아, 나 이거 샷건 탄 밑에서 좀 더 먹고.
응. 배터리 있어요, 더?
나 두 개.
저 두 개.
여기 하나.
나 없, 나 두 개.
오케이, 오케이. In circle 합시다.
레이스였거든?
어.
나 나왔어, 일 층으로.
일 층으로 나온 게 아니고 저거 짚라인 타고 이쪽으로 가시죠.
나 뛰어갈게요. 일단 내려왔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어. 진원지 쪽.
이거 보고 아까 전에 떨어졌던 건데 아직도 안 먹었거든요? 여기 없는 듯, 일단은. 일단은 없는 듯. 크레이버 쓸게요. 차지 라이플 쓸 사람 써요?
나이스.
full, full 배율로 다 full, full parts예요.
주사기 필요한 사람 여기 안에 있어, 여기.
확인. 여기.
난 있어. 회복템 적당하게 있어, 나.
네, 여기 애들.
음...
우리 근데 여기 링 되나?
어, 링 아니야. 바, 밖이야, 밖이야, 밖이야.
안, 안 돼요. 여기까지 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어, 애들. 이쪽으로 가죠?
여기 두 팀 싸우고 있고.
일로 와봐봐요. 여기까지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레버넌트 궁 있어요, 지금?
있어요, 있어요.
저기 방갈공 터진 것 같은데.
여기서 싸우는 중.
나 에탄 네 칸?
네 칸.
여기 포탈?
지금 한 팀만 더 찾으면 돼요, 한 팀만.
여기 포탈?
응.
근처에 있을 가능성이 있음. 여기 짚라인? 여기까지 먹어보죠. Q 있으면 끌고 봐봐요. 사운드 나면. 저기 뭐 터졌다. 연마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방갈.
까비.
아, 한 대밖에 못 맞췄다.
아, 백사십오.
아, 나 한, 한 틱도 못 맞췄어.
백사십오. 여기.
저, 여기, 여기.
다운.
나이스.
나이스.
옷이 떴다. <laughs> 개꿀.
Nice choice.
이.
쟤 도망 나온 걸 봐서 이 뒤쪽에 있나봐요. 제가 쫓기는
여기.
이거 나 뒤에 좀 볼게.
모션이었거든요. 확인. 여기 레이스. 어, 여기 먹어도 되지 않나?
칸 이쪽, 칸 이쪽에 있을 거야, 이쪽.
어디? 어.
노란색 핑.
여기, 하, 여기가 안전할까 과연? 여기 위에가?
지금, 여, 아, 여기 위에.
네.
크레이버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나름? 일단 가, 가보고 안 되면 레이스 포탈로 빼죠.
가봐, 먼저. 가보자.
차지 우리 안 먹었죠?
어, 안 먹었어.
네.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쪽 봐줘요, 칸은.
저기도 포, 어.
난 저쪽 볼게.
정면 있어, 정면에.
아, 있네, 있네. 정면이 어디 말하는 거예요?
이쪽, 이쪽, 이쪽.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여기 사람.
저기 보인다. 확인.
여기 둘이 싸우는 중.
먹었다.
둘.
아, 먹었다, 먹었다. 레버.
왼쪽 조심.
음, 내려가 있어야겠는데? 이거 좀 애매한데?
어잉?
조심, 조심.
이쪽 먼저 봐야겠다.
레이스 한 대?
나 피닉스 중.
백오십이.
아, 나, 어우, 살았다.
안 돼, 안 돼. 이거 내려가, 내려가야 돼. 여기 먹어요, 그냥.
빨리 가야 되는데 위에 도로 먹힐 수도 있어. Q 한번 끌고 주고 올라가 봐요. 올라갈 때.
나 피닉스 중이야.
아, 우리 이 집 지키면 되겠다. 이 집, 이 집.
삼 초.
일로 와요. 여기.
나 봐줘야 돼.
일로 와야 돼, 일로. 라인대로. 여기.
잠깐만, 사운드, 사운드, 힐반 사운드. 기다려봐. 나 뒤에다 긁을게. 좀만 기다려봐.
응, 응, 응.
방금 사운드 들었거든? 이 초, 일 초, 시작.
언덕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있잖아.
정반대네.
아...
위에를 뚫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두 명이라.
그쵸? 갈 거면 근데 이쪽 문으로 나가야 되고 토템을 쓰고 나가야겠죠? 근데 지금 밀, 밀어볼까요?
아니야, 지금 토템 쓰면 좀 안 됨.
밀 거면 지금 토템 쓰고 갈 거면 지금 밀고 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사 초. 나 이거 그냥 Q 쓰면서 나가게요. 지금 갑시다.
이거 우리가 아래 각이라. 네? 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올라왔어요. 여기 바위 뒤에.
나 왼쪽 진입해.
레버, 레버 거의 다 crack. 레버 거의 crack.
아, 이거 짧다 나.
여기 바위 뒤에. 여기 여기.
바로 다운, 레버 다운.
레이스, 레이스 Q 맞았어요.
레이스 어딨어?
레이스 바위 뒤에. Nice, nice.
다운, 다운, 다운.
배터리 좀.
여기 배터리 없어. 여기 알고고.
Nice요.
에?
수류탄 챙겨요.
수류탄이 없어.
여기 있어요, 수류탄.
페파 컷.
Nice. 오른쪽?
수류탄, 수류탄 두 개 있어요. 칸.
어, 어.
먼저 자리 이동할게요.
페파 컷.
Nice.
Nice.
여기 애들 있어요.
오른쪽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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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거기 in circle이야? 아, in circle 아니야.
아니야, in circle 아니야.
여기 여기 먹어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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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여기 바위. 오케이. 왼쪽에 있어요.
음.
나 heal하는 거 좀 봐줘요.
왼쪽 내가 볼게. 왼쪽 내가 볼게.
오케이.
왼쪽, 왼쪽에. 왼쪽에 crack, crack. 왼쪽에 crack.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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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잠깐만.
거기는 견제만 해, 칸. 에이, 로이.
음.
에이, 로이란다.
아, 말 심하게 하네.
왼쪽 왼쪽을 막아. 왼쪽을 막아. 왼쪽을 막아. 왼쪽을 막고 아래는 그냥 견제만. 여기 여기 막아요.
여기.
여기. 이쪽 막아요.
오십일.
데이브님 여기 여기.
오십일.
Crack crack crack.
안 맞았어. 다운.
Nice. 위에 마지막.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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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요. 이쪽 막아요.
Last야, last 한 팀, last 한 팀, last 한 팀, last 한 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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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래 올라온다.
천천히.
네, 여기 여기.
나 heal.
나 나 궁 쓸게 여기다가.
잠깐만, 제가 한 대 맞았어, 아크.
어, 봐야지. 불타는 중, 불타는 중.
나 왼쪽 진입.
불타는 중.
개피, 다 개피, 다 개피.
두 명 컷. 라 라라 라라 라라.
라라, 라라. 라라 개피, 완전 개피. 한 tick 완전.
살리는 중.
나 뛰어가.
끝.
아니야, 라라.
끝.
나이스. 완벽했다.
You are the Apex Champions.
좋았다. 좋았어.